오늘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모든 남성들이 간편하게 하나, 하나로 끝낼 수 있는 온라인 핫이슈 아이떼 포맨을 가져왔습니다. 스킨에 에센스에 로션 정말 귀찮죠? 지겨운 스킨, 로션, 에센스는 가라! 이제 백오십 밀리리터 대용량 아이떼 포맨 하나로 끝! 인터넷 상품평만 무려 오천 개! 네이버 만족도 구십육 퍼센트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전성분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이더블유지 등급이란 화장품 성분을 안전도에 따라 영부터 십 등급까지 나누어 놓은 건데요. 매우 안전한 영에서 이 등급 성분을 그린 등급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무려 사십팔 시간 보습? 오백삼십팔 퍼센트의 보습률은 물론이고 피부결 개선과 피부 저자극까지 임상실험 완료! 놓치지 말고 지금 구매하세요!